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자산관리사 에프피 오십사 회 시험을 일 등으로 합격한 김지섭이라고 합니다. 금융권 취업을 준비하다 보니 이제 필요한 자격증이 뭘까 생각을 하다가 자산관리사를 알게 되고 이제 취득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이제 등록을 하게 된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정말 잘 구현된 강의 시스템. 이 강의를 한번 보고 나서 별다른 자료나 이런 거 없이도 강의만 봐도 충분히 습득이 가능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어서 첫 번째 이유로 등록을 하게 되었고요. 두 번째는 이제 토마토패스에 대해서 궁금증이 생겨 큐 앤 에이를 제가 한 주말에 한번 질문을 남긴 적이 있어요. 근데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빠른 답변이 저에겐 큰 신뢰감이 됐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삼백 퍼센트 현금 환급 제도라는 제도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공부를 준비하게 되는 충분한 동기부여가 될 것 같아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이제 토마토패스 장점이라면 세 가지 정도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첫 번째는 이제 훌륭하신 교수님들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항상 기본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교수님들께서는 이제 기본부터 이제 탄탄하게 잘 잡아주셔서 충분히 합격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장점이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 두 번째는 강의 시스템이 정말 잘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. 보통 이제 강의를 들으면서 자기가 직접 책을 보면서 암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시각적인 이미지가 되게 좋기 때문에 이제 문제를 풀다 보니 이제 시각적으로 기억나는 부분이 정말 많았던 것 같아요. 이것도 장점이었고, 세 번째는 잘 정리된 피디에프 파일이 있었습니다. 제가 많이 봤던 피디에프 파일은 마무리 특강 피디에프 파일인데요. 이제 요약이 정말 잘 되어 있어서 공부를 조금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는 게 장점이었습니다. 필승 합격법이라면은 먼저 토마토패스에서 제공하는 강의를 정독을 하면서 교수님들이 알려주시는 기본을 습득하시고 나서 이제 문제풀이를 하면서 몰랐던 부분이나 좀 더 심화적인 부분을 자신만의 필기를 하면서 조금 더 반복 학습을 하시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암기할 부분이 정말 많은데 이 토마토패스 앞에 보면은 포켓북이 하나 있어요. 이 포켓북에는 정말 암기할 내용들을 단순 계산식부터 세율 등을 정말 정리가 잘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포켓북을 이용하신다면은 누구든지 손쉽게 암기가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여러분도 토마토패스와 함께라면 자산관리사 합격 꼭 하실 겁니다. 모든 수강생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.